정말 죄송해요. 제가 참여할 그거 이거 올릴래 했는데 까먹고 있었죠. <laughs> 이놈의 머리는 참. 네, 저가요. 이거 여기 물품에 빠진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추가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큐브님은 제가 한 개 더 넣어드렸고, 마음에 다 와닿는달까? 그래가지고 한 개 더 넣어드렸고, 그 다음에 이 미니에로님은 제가 그냥 끼워드렸어요. 저도 늦은 게 있으니까 그냥 끼워드렸고요. 네, 탈락자부터 뽑고 맨 마지막에 당첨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미니큐브님 정말 아깝네요. 그래도 다 하나의, 또 하나의 이름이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거, 아니다. 이거 뽑을래요. 미니에로님 걸리셨어요. 미니에로님 정말 안타깝습니다. 다음에도 이뱅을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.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뱅 참여 감사합니다. 이거 뽑을래요. 이 포스트잇을 좋아영님 정말 이거 이뱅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 이뱅에도 꼭 참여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쉽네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미니큐브님. 미니큐브님 정말 감사해요. 미니큐브님은 제가 한 4월 말 안에는 보내드릴 테니까 메시지나 아니면 카톡 번호 좀 알려주세요. 전화번호, 카톡 번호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할 말 있었는데? 할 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네, 지금까지 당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미니큐브님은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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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9일까지 카톡 비밀, 카톡 그거, 카톡 비, 그, 아, 아이디나, 카톡 아이디나 아니면 전화번호 좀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빠잉!